최근의 실거래 가격을 이천이십일 년 평균과 비교해서 평당가 순위의 변화를 산출한 자료입니다. 이천이십일 년에 비해 매매는 평균 마이너스 십일 점 팔 퍼센트 하락했고, 전세는 평균 마이너스 십사 점 팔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단지별 버블 지수는 전세가와 매매가의 변화를 지역 평균에 대비해서 아래와 같이 계산했습니다. 서구 석남동 서인천월드메르디앙 이천육 년 준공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사 점 육억에서 사 점 삼억으로 마이너스 오 점 칠 퍼센트 하락하여 구십사 위로 상승했습니다. 서구 경서동 인천경서아시아드대광로제비앙 이천십칠 년 준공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오 점 팔억에서 사 점 이억으로 마이너스 이십칠 점 일 퍼센트 하락하여 구십팔 위로 하락해 저평가됐습니다. 서구 경서동 인천경서아시아드대광로제비앙의 버블지수는 마이너스 오십 점 구 퍼센트로 낮습니다. 남동구 논현동 인천 소래논현구역 씨 열 블록 에코메트로 삼 차 더 타워 이천십삼 년 준공 전용 백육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오 점 칠억에서 오 점 팔억으로 일 점 구 퍼센트 상승하여 팔십이 위로 상승했습니다. 계양구 귤현동 계양센트레빌 이 단지 이천십삼 년 준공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육 점 삼억에서 사 점 오억으로 마이너스 이십팔 점 일 퍼센트 하락하여 팔십육 위로 하락해 저평가됐습니다. 계양구 귤현동 계양센트레빌 이 단지의 버블지수는 마이너스 이십 점 사 퍼센트로 낮습니다. 서구 청라동 청라지구중흥 에스씨엘에이에스에스 원 단지 이천십 년 준공 전용 백이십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육 점 사억에서 육 점 칠억으로 삼 점 오 퍼센트 상승하여 칠십구 위로 상승했습니다. 중구 중산동 영종하늘도시 케이씨씨 스위첸 이천십구 년 준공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육 점 일억에서 사 점 팔억으로 마이너스 이십일 점 육 퍼센트 하락하여 칠십팔 위로 하락해 저평가됐습니다. 중구 중산동 영종하늘도시 케이씨씨 스위첸의 버블지수는 마이너스 십오 점 팔 퍼센트로 낮습니다.
중구 중산동 인천 영종 동보노빌리티 이천십이 년 준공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사 점 육억에서 오 점 삼억으로 십사 점 팔 퍼센트 상승하여 육십일 위로 상승했습니다. 부평구 삼산동 서해그랑블 이천십일 년 준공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육 점 삼억에서 오 점 일억으로 마이너스 십팔 점 구 퍼센트 하락하여 칠십 위로 하락해 저평가됐습니다. 부평구 삼산동 서해그랑블의 버블지수는 마이너스 오 점 팔 퍼센트로 낮습니다. 서구 검암동 서해그랑블 이천삼 년 준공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오 점 구억에서 오 점 육억으로 마이너스 사 점 칠 퍼센트 하락하여 오십사 위로 상승했습니다. 연수구 동춘동 송도파크자이 이천십구 년 준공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칠억에서 오 점 칠억으로 마이너스 십구 점 일 퍼센트 하락하여 오십일 위로 하락해 저평가됐습니다. 연수구 동춘동 송도파크자이의 버블지수는 마이너스 이십육 점 칠 퍼센트로 낮습니다. 서구 청라동 청라롯데캐슬 이천십삼 년 준공 전용 백이십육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팔억에서 팔 점 오억으로 오 점 삼 퍼센트 상승하여 오십 위로 상승했습니다. 계양구 용종동 인천 계양코아루 센트럴파크 이천십칠 년 준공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칠 점 삼억에서 오 점 칠억으로 마이너스 이십이 점 사 퍼센트 하락하여 오십 위로 하락해 저평가됐습니다. 계양구 용종동 인천 계양코아루 센트럴파크의 버블지수는 마이너스 이십이 점 팔 퍼센트로 낮습니다. 서구 당하동 검단 신도시안 신더휴 캐널파크 티에이치이에이치유이씨에이엔에이엘피에이알케이 이천이십일 년 준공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오 점 일억에서 육 점 이억으로 이십일 점 영 퍼센트 상승하여 삼십육 위로 상승했습니다. 연수구 송도동 송도캐슬 앰퍼샌드 해모로 이천십삼 년 준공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팔 점 구억에서 육 점 오억으로 마이너스 이십칠 점 삼 퍼센트 하락하여 삼십이 위로 하락해 저평가됐습니다. 연수구 송도동 송도캐슬 앰퍼샌드 해모로의 버블지수는 마이너스 십이 점 팔 퍼센트로 낮습니다.
연수구 송도동 성지 리벨루스 이천육 년 준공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칠억에서 칠 점 삼억으로 사 점 삼 퍼센트 상승하여 이십삼 위로 상승했습니다. 연수구 송도동 송도아트 인푸르지오 이천십오 년 준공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구억에서 칠억으로 마이너스 이십이 점 사 퍼센트 하락하여 이십오 위로 하락해 저평가됐습니다. 연수구 송도동 송도아트 인푸르지오의 버블지수는 마이너스 십삼 점 사 퍼센트로 낮습니다. 연수구 송도동 더샵퍼스트월드 이천구 년 준공 전용 백사십팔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십삼억에서 십삼 점 구억으로 육 점 구 퍼센트 상승하여 십일 위로 상승했습니다. 연수구 송도동 송도 에스케이브이아이더블유 이천십구 년 준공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십 점 사억에서 칠 점 칠억으로 마이너스 이십육 점 오 퍼센트 하락하여 십육 위로 하락해 저평가됐습니다. 연수구 송도동 송도 에스케이브이아이더블유 위 버블지수는 마이너스 이십오 점 칠 퍼센트로 낮습니다. 연수구 송도동 송도 아메리칸타운 아이파크 이천십팔 년 준공 전용 백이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십 점 칠억에서 십사억으로 삼십 점 육 퍼센트 상승하여 일 위로 상승했습니다. 연수구 송도동 송도 더샵퍼스트파크 에프 십삼에서 일 브이엘 이천십칠 년 준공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십삼 점 일억에서 십 점 삼억으로 마이너스 이십일 점 오 퍼센트 하락하여 삼 위로 하락해 저평가됐습니다. 연수구 송도동 송도 더샵퍼스트파크 에프 십삼 원 비엘위 버블지수는 마이너스 십칠 점 팔 퍼센트로 낮습니다. 전용 면적 팔십 제곱미터 이상 아파트의 최근 매매 가격만으로 산출한 간편 순위입니다. 서구 백석동 거마명로열파크시티 푸르지오 일 단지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구십이 위로 오 점 사억에 거래됐습니다. 남동구 구월동 구월 유승 안내들 퍼스티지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팔십일 위로 오 점 칠억에 거래됐습니다. 남동구 논현동 에코메트로 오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칠십일 위로 오 점 구억에 거래됐습니다. 계양구 효성동 이편한세상 계양 더프리미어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육십일 위로 육 점 일억에 거래됐습니다.
연수구 송도동 송도풍림아이원 이 단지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오십이 위로 육 점 사억에 거래됐습니다. 연수구 송도동 송도오션파크베르디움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사십일 위로 육 점 팔억에 거래됐습니다. 서구 원당동 검단 금호어울림 센트럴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삼십이 위로 칠 점 일억에 거래됐습니다. 서구 청라동 청라국제금융단지 한양수자인레이크블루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이십이 위로 칠 점 오억에 거래됐습니다. 연수구 송도동 송도더샵 센트럴시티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십일 위로 팔 점 일억에 거래됐습니다. 연수구 송도동 송도더샵 퍼스트파크 에프일오비엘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삼 위로 십 점 구억에 거래됐습니다. 전용면적 육십 제곱미터 이상 아파트의 최근 매매 가격만으로 산출한 간편 순위입니다. 남동구 간석동 풍림아이원 육십 제곱미터 아파트가 구십 위로 삼 점 삼억에 거래됐습니다. 서구 금곡동 검단우방아이유셀 육십 제곱미터 아파트가 팔십일 위로 삼 점 사억에 거래됐습니다. 서구 당하동 우미린파크뷰 이 단지 육십 제곱미터 아파트가 칠십일 위로 삼 점 육억에 거래됐습니다. 부평구 부평동 두산위브 육십 제곱미터 아파트가 오십구 위로 삼 점 팔억에 거래됐습니다. 계양구 방축동 계양하늘채파크폴에 육십 제곱미터 아파트가 오십일 위로 사억에 거래됐습니다. 부평구 부평동 부평 에스케이브이아이더블유 해모로 육십 제곱미터 아파트가 사십일 위로 사 점 일억에 거래됐습니다. 서구 신현동 루원 이 편한세상 하늘채 아파트 육십 제곱미터 아파트가 이십팔 위로 사 점 오억에 거래됐습니다. 미추홀구 용현동 인천 에스케이스카이뷰 육십 제곱미터 아파트가 이십일 위로 사 점 칠억에 거래됐습니다. 서구 청라동 힐데스하임 육십 제곱미터 아파트가 십일 위로 오억에 거래됐습니다. 연수구 송도동 송도더샵파크에비뉴 육십 제곱미터 아파트가 일 위로 팔억에 거래됐습니다. 전용면적 팔십 제곱미터 이상 아파트의 최근 육 개월 매매 거래량으로 산출한 순위입니다.
연수구 송도동 송도 에스케이브이아이더블유, 연수구 송도동 랜드마크시티 센트럴 더샵, 서구 가정동 루원시티 프라디움, 이상 세 단지가 최근 육 개월간 가장 높은 거래량을 보였습니다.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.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새로운 영상을 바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. 소중한 댓글을 남겨주시거나 지인에게 영상을 공유하시는 것도 채널의 성장에 큰 도움이 됩니다.